어, 사랑하는 퇴계원성결교회 가족 여러분, 평안하시지요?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그러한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었고요. 이제 돌아오는 주일은 성탄주일입니다. 이 성탄주일에 우리 온 가족들의 가정에 그 임마누엘이신 예수님의 평안과 사랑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돌아오는 성탄 주일에는 가족사랑 축제라는 주제를 가지고 예수 온 땅의 소망 이러는 이런 우리가 구호와 주제를 가지고서 온 가족 예배의 날로 함께 드리려고 합니다. 성전에서 예배하는 분들, 또 가정에서 예배하는 분들 모두가 예배 자리에 나와서 성전과 가정에서 그렇게 예배하기를 원하고요. 성전에서 예배하신 분들에게는 청장년 분들에게는 이 킬로그램의 쌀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아 어린이들에게 영아까지는 일 킬로그램의 쌀을 우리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예배한 분들 가운데에도 인증사진을 찍어서 우리 담당 교역자들에게 보내주시면 주중에 쌀을 배달해 드리겠고요. 마찬가지로 온라인 헌금으로 예배했음을 표시해 주신 분들에게도 그렇게 쌀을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전도하셔서 등록할 분이 있다면 그분과 함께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그분을 위해서도 쌀을 전달할 수 있도록 전도자에게 쌀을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기쁘고 좋은 소식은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 주일에 우리 청년부에서 어, 크리스피 도너츠 오리지널로 세 개씩 들어있는 한 상자를 예배 현장에 나온 모든 분들에게 선물로 드립니다. 이렇게 우리 청년들의 또 수고도 감사드리고요. 이 한 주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하고요. 성탄의 기쁨과 그 은혜가 우리 온 가족들의 가정과 또 온 가족들의 그 삶의 현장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어, 메리 크리스마스!